안녕하세요. 태양을 담다 태양농장입니다. 오늘은 용과 소개합니다. 용과를 화분 재배를 하는지 한 5, 6년 된 것 같은데요. 작년에, 재작년에 한 개씩 달렸는데 올해는 이렇게 많은 용과를 보여주고 있습니다. 한 개는 따먹었고요. 또 여기 이제 파란 열매가 있습니다. 용과는 풍부한 비타민과 항산화 작용이 있다고 하는데요. 그래서 피로 회복과 또 항산화 작용, 피부 개선에 좋다고 합니다. 근데 많이 먹으면은 배탈이 날 수도 있다고 하네요. 근데 대개의 사람들은 배탈이 날 정도로 그렇게 많이 먹지는 않는 것 같습니다. 이거 한번 따보실래요? 용과는 이렇게 잘라졌는 부분 끝에서 꽃이 되게 나오더라고요. 이게 따는 시기가 지나서 또 너무 익으면은 맛이 덜하고요. 익자마자 바로 따는 게 맛이 좋습니다. 이 용과를 먹어본 사람들은 동남아 현지에서 먹는 것보다 훨 맛있다고 하거든요. 이렇게 화분 재배를 키워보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. 지금 잘못 키워서 수형이 엉망인데 <laughs> 이런 거 다 잘라내고 위에 거만 살려서 위에도 이렇게 이런 데 딱딱 딱딱 이렇게 잘라주면은 여기서 내년에 꽃이 나올 것 같아요. 아닌가요? 근데 이 꽃이 또 묵은 가지에서 나더라고. 그러니까 이 해가지잖아요. 잘라주면은 내년 가면은 이게 묵은 가지가 되잖아. 그러니까 꽃이 나올 것 같은데. 지금 저기 농장에 작년에 심었는데 올해 많이 달렸잖아요. 나는 그렇게 생각하는데, 이런 거 구질구질한 거 다 따내고 <laughs> 이게 구질구질하다고는 했지만은 줄기 선인장 이파리 역할도 해요. 그래서 여기서 엽록소 작용을 <laughs> 해가지고 열매를 키우고 또 꽃을 피우고 열매를 키우고 또 열매를 아주 맛있게 만들어주는 역할을 하거든요. 그래서 줄기도 어느 정도 확보가 돼야 될 것 같습니다. <laughs> 맞습니까? <laughs> 싱그러이 웃기만 하고 있어. <laughs> 그리고 화분도 조금 용량이 적은 것 같고 흙이 너무 아래에 있어요. 저런 거는 한번 수정에 들어가야 될 것 같습니다. 내 생각에는 이런 거 밑에 이런 거 다 잘라줘야 될 것 같아요. 정리를 한번은.
용과 10년 키워도 못 따는 사람도 있는데 매년 다 하는데.
우리 용과 그런 의미에서 한쪽 잘라 먹을까요? 네?
좋죠.
내가 가서 칼하고 갖고 올게요. 여기도 가시 있는 것 같은데? 드셔보세요.
맛있겠다.
내가 한번 먼저 먹어볼게요. 맛있어. 잡숴봐요. 누구 지나가는 사람도 없나 한 개 줄라 그랬는데 성구 엄마 오네. <laughs>
빨리 해, 빨리. 빨리 오늘 갈게.
빨리 먹거든. 용과 한 개 잡숴봐. 어디 가실라고?
어디 나락 위로 가대 안 하서라.
아이, 덜 빚겠지 뭐 그러면.
여여 비다 놓고 어제 나갔는데 왜 어제 들에서 이제 들어서 그 방편 밑에 비는데 이게 비지 싶은데 여기 비 놓고 또 저저저게 여기도 저 그 말루는데 그거 갖다 였는가 가지고.
다 비싸고. 몰라요.
용과 한 개 금방 순삭했습니다. 맛있었습니다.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.